랄랄라몰래 <랄라라라라 머래> 가야겠구만 <머래> 교수님 말안 듣고 미리 가서 내가 구해 오면 교수님이 오히려 좋아하시겠지? 세바스찬, 어 맞네. Sebastian, there you are. There you are. 그 설명해 테니까 우리 조상 같이 갈래? 어 밤이다. 근데 이렇게 몰래 나가도 되나? 그 돌아다니다가 걸리면 혼났던 걸로 얼른 나걸다는못 알아봐. 오케 오케이. 주심. 내가 내 살금살금. 아이거 갑자기 문이 열렸는데. 쾅, 쾅할갑자기문이 아, 열렸네. 빨리가 빨리 가가 t h e key. 다다 빨리 가다가레본클로 감점될지도 몰라. 도쟤 뭐냐? 냐쟤 h a t wasn't so difficult after all. It was fun 이거 진짜 재밌어 보이는 금선데? 와, 이거 뭐야? 거미. 오야, 너, 너 왔냐? 유령 어그로 끌고? 가자, 가자. 아니 유령 저분 뭐 교감 선생 그런 거야? 아니 사감 선생님. 저쪽, 저쪽. 저쪽에 뭐가 있어요? 저기다 어, 이왜 우리 쪽으로저자저 자, 저 자, 저 자. 저측으로저쪽으로 어. 어, 거미줄 투성인데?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치우냐? 오! 음. 그전에 뭐 구해 오면 되지. <laughs> blast the pieves i've got to stop him oh 괜히 난처해지지 마 i have a way with the faculty when it comes to disciplinary matters i like having friends who a r e in my debt 그래 그래도 징계가 두 명보다 한 명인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저거 봤어 으악 컥 어씨 어거저기야 왜 이렇게 빨리 끊겨

Ancient magic arm a n d t h e w b o n g h a n o s 근데 왜 부금이 음산 y o n a b o a t e h e c s t s e u w a t c s u c h we. a s k t h a t y o u n o t speak to anyone about what we're doing. Yeah! I can't 이 p e a k to anyone about what we're doing. Yeah! I can't s p e Sneaking in the restricted section again! But that being said, Peeves informs me that you didn't come alone tonight. 이 정도면 누군지 못 알아볼 someone 거야. Someone has coerced o Don't waste this. There's was nobody else. Oh. I came alone. 어? 아이고 사 a m u 일단 일단 d 어 그래도 t e 가두 명보다 한명 e 받는 게 낫지 않을까? a r It's a tear. It's a tear. 슬리딘이다 나쁜 녀석이 아니었다고? 저도 그 당일 그렇게 생각한 적 없는데요. 무님 <laughs> 제가 제한 구역에 친구 팔아먹고책 가지고 왔어요라고 말하면 진, 칭찬해 주시겠지? 가니까 oh. oh, 어, 뭐 누가 있었어요. We're on for the moment and keep t h 음, 알겠습니다. I understand. I'll see what I can learn about the missing pages while you're gone. Good. Don't neglect your studies. Your one word 아, is improving by the day. 음. But... 자 이제 뭐 하지? 돌아다니. 뭐 어, 메인 캐샌딩을 봐야 될까? 5학년 유급생으로 살래. 어? 여기 뭐야? 어, 여기 거긴가 보다. 헐! 그 개구리 젤리 파는 데 아니야? 어, 솜사탕이구나 이거 풍선인 줄 알았는데. 어, 금 무서운데. <laughs> 이걸 애들이 사 먹는다고? 어, 시시코너구나? 먹어도 되는 거야? 엄마탱 너무 맛있어. 어, 물건을 사고 그런 건 없나? 어, 여기도, 어, 여기도 음식이 이건 무슨, 무슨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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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비화하다 화해. 좋아. 그러 근데 뭐살수 있는 건 딱히 없네. 근데 어, 저 위에도 뭐가 있다다 <laughs> <laughs> 다쳐 먹어, 다쳐 먹어. 어우, <laughs> 그럼 음, 고버한데잘 <배고파는데> 됐네. <laughs> 딱히 제재하는 사람도 없고 손님도 없고 밤에 종족 와야겠어. 이렇게 만나 보이는 게 가득하다니. 시시코노가 너무 좋은데, 일단은 돈을 지불하라고 할수 있으니까 나갑시다. 금지된 숲에 가볼까? 밤이니까어 <laughs> 뭐야 누구 어떤 마녀다 어 모델 워킹으로 걸어다니는데? 누구세요! 레이머스. 얼굴을 밝혀라 금지된 숲에 가봐야지 어 거미 사냥터다 조심히 가세요 뭐 이런 거 같은 익스트림한 곳이래 익스트림 와와 네. 호그와트 밤하늘 제대로 처음 봐 오 금음이 되기 직전이네 오 어, 저기 빛이 있어 오 누구세요? 오! 오 뭐야 악령이다! 악령은 상대하는 줄문 모르는데? 원래 금지된 숲에 디멘터가 있었나? 어떡하지? 내 <laughs> 일단은 좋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으니까 잠깐만 들어가 봐 근데 주변에 왜 빨간 색깔 메시지가 뜨지? 일단 살살 가봐 여기 뭐가 있나 봐 레벨 18짜리 가시등 새끼 거미? 찹찹 무력화 무력화 데미지 다시 어 누구세요? 으악 딜을 딜을 노리든음 여기는 거미가 있을 것 같아 다른 쪽으로 가보죠 어 이거 집인가어버리다어 그, 이거 물약 그거네 호플러프 이게 뭐지? 어? 이렇게 하면 되나? 오, 어, 세 개를 다 때리는 게 정답이었어. 오오오오! 마법 다리? 그냥... 소소한 동굴 정도인 줄 알았는데 완전 본격적인 동굴인데? 아 여기 진짜... 아, 왜 이렇게 많아? 그냥 집에 갈까? 저기 근데 상자가 있긴 한데. 흠... 고민되는 순간입니다. 집에 갈까요? 아니면은 저... <laughs> 저 상자를 먹으러 갈까요? 할까 말까 갈까을 오지? 으깟왜 이렇게 더 내려오지? 이게 o 구르고 방어막, 구르고 방어막, 구르고 방어막, 구르고 방어 n g o m a Kurugo, Pangoma, Muzoki, Kurugo, Incendio, Kurugo, Pangoma, k u r u g 미치광이 마법사 아니야? n d i o Kurugo, p a 는지 됐어! 오아오 안에 누구 있는데? 어? 저거 잭도 시체 아니야? 어 그러네! 목 잘린 시체랑 음. 안에 <laughs> 기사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으음 와이 페이지 가져가고 얘네 일어나는 거 같은데? 아, 데미지가 집불도 안 들어가는 거 같아. 어, 목, 아 이걸로 목 잘렸구나. 그러고, 오케이. 거리 지 않, 걸이지 않. 캔슬, 캔슬, 스킬, 캔슬, 스킬, 캔슬. 오케이. 아 어, 다행히 내가 야, 이 친구보다 쎄어 아, 와 진짜 대짜로 뻗어갖고 죽었네. 음. 어 뭐야? 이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건가? 음. Can it be? 어, 그 사람이다. 그 마법사. 그림에 저장된 건 기억인가? 사람이? 야, 유튜브 영상이라고 생각하면 되나? 왜 지도 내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I'll show 오케이. 어, 고대 맘, 마법과 연결되어 재능이 잠금 해제되었다고? 헐 뭐야? 나 재능이 있네? 인센디오 할때 불의 고리가 생긴다고? 아쉬울 때 여러 명이 데리고 온다고? 일단 나 인센디오 마스터는 찍고 싶은데 불의 고리를 주변에 쓰는데 너무 멋있어 이거. 인센디오 와우! 이게 마법사지. 아니 재능이란 게 있네. 아 빨리 레벨업해야겠다. 레벨 볼수 있는 게 없는 건 줄. 와 뭐, 용조각이다. 잠든 드래곤 조각상 호그구트의 친구는 잠자는 용을 건드이지마는이잠자는 용은 돌로 만들어서 절대 깨어나지 않을 겁니다 잠자네 구는이친는이있는줄아 여기 근처네 야오랜만이다 근데 얘 정학 먹은 거 아니었나? 그냥 벌점으로 퉁쳤나봐 맞아, 맞아. 근데 책, 예덕분에 책 찾았잖아. 오, 어, 여기 뭐야? 오, 여기 이건가 보네. 언더크로프트? 들어봤는 How did you find t s place, my friend, s u n t He n h e u e r c r o t 어, 여기 그 거울 있는 곳 아닌가? 아, 아닌가? 비슷하게 생겼고, 같 We've never been caught. Rips! Rips! I think I've seen ominous impotions potions yeah Omnus -랑 Omnus -랑 The Omnus -가 Omnus -가 has been what a Perfect place to sneak off to. Really? Like what? Like the blasting curse. Like the blasting curse. Oh, Professors say it's not an appropriate. 아, <웃음> 여기서 <웃음> 배우는 거야? Mimic my wand movement. The incantation is conferring. Oh, well, keep t 프링거 n 이 e r c r o f t in town. Oh, yeah, Koriga 안녕, 워마 세바스찬. h Sebastian. Oh. You there. 아, Can 얘가 you... 그 오미니스란 애구나. o m i n o u s isn't it? Did you just come from the Undercroft? How did you get in there? 어, 사실 세바스찬 <laughs> 호감도 개 떡락할 수 있을 것같 <laughs> 우연히 들어가게 됐어. 면서왜 right. 물어? Right. Sebastian told you, didn't he? You didn't threaten me. Sebastian gets himself in enough trouble. He doesn't need your help. Sebastian is going to get an earful about this. 하 모르겠다. 뒤통수를 컴플인 거. 아유 <laughs> 빨리 또 가네. 오 <laughs> 어, 여기 수업하고 있는 친구들 좀 있네. 밤에 이렇게 야간. 수업을 한다고? 내가 알고 있던 호구은창좀 다르네. 여기서 기다립시다. 혹시 사이 교수님. 오, 네. 어떻게 만들어요? 아, 책을 알아서 보면 되는구나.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재료를 봐. 바... 오유하고 돌리고 돌리고. 호플럼프즙블 이거 더 넣어도 되나? 한 방울만. 아그두 방울, 아그세 방울 넣었는데, 아 이거 이씨 모르겠다. 효과가 좋겠지 뭐. 비적 비적. 쌤, 제것좀 보세요. 음. 어? 다른 것도 알려주네. 에드루스 둘 아, 포션. 아, 에드루스 아, 마법약을 만들면 된다는 건가? 어, 다른 재료는 여기서 그냥 구해서 쓰셔도 된다고 한 건가? 어디서 구한데? Yes. 왜 알고 싶어하는 건데? And it matters because you can be a part of something truly creative. Sharp's office with his permission. Perhaps you could grab it for me. 음 그래. Okay. 뭔지 모르지만. 아니 교수님 이렇게 중요한 공간에 내가 막 들어가도 되나? 잡종견 털? 털이 어디 있을까? 어 이건가 봐. <laughs> 와. 이 디게 색깔이 이거를 들고 가면 티가 안 나나? 아 모르겠다. 일단 게리한테 갖다 주고 야, 들고 왔어. Thank you. This is going to take a moment to brew. You should get back to brewing your a d j u r s potion and I'll tell you when this concoction's finished. Okay. And now we add the mallow sweet and a t s o d What's happening? 어, 멀리 멀리 떨어지세요. Whoa! Wow. What happened? What now, Mr. Weasley? Sorry, Professor. That'll be points from Gryffindor Again, Mr. Weasley did not do this on his own. His accomplice will answer to you, 아잖아 선생님 저의 물약을 보실래요? 아, 물약 다 만들었다. Potion, as asked, <laughs> <에>? 어? <laughs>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요, 선생님? 어, 근데 진짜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그다음 선생님... 진짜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여기 오면은 마법약을 만들 수있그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야너때문에 다음에. 그다음그다에그에 <laughs> 아, 그건 도와줬는데. 아, 머리 아프네. 야, 이 새끼야. <laughs> 한마디 해야겠어. <laughs> 너 때문이잖아. 어, 반성하니까 됐어? 나 학생 애들이랑 잘 지내고 있는 거겠지? 여기 어디야? 음. somewhere away from prying eyes. 어. 헐. 어, 여기 거긴데 용한테 쫓기던 데 아닌가? 무슨 잔 찾으러 왔 가지고. 기억이 안 나. After you, p r 아, 필요해 봐. 와, 진짜 이쁘다. 오. 여기가 필요의 방이구나 오오... 몇년 전이야? 플레이스테이션 <립> 닌텐도 고사양 컴퓨터. <놀람> 뭐야, 싹다 버려버렸는데 남의 물건. What? What you do with space. 와, 여기 당분간 제 거예요 그러면? <놀람> 저가 조각상이나 이런 건좀 얻고 싶다. 좀. 좀 아직 좀별게 없어. 감사합니다, 교수님. 하하하하하, 오 <놀람> 내방이야 <놀람> 내방. <놀람> 졸업할 때까지 내 방이야. 들 들어온 애들한테 아브라카다 보다 주문 날릴 수 있는 뭐 기계 장치 이런 거로도 만들어 놔야겠어. 아, 교수님 진짜 대박. 엄청 이렇게 좋은 장소 알려 주시고. 나 가면 필한방 사라지나? 와. 어쩌는데? 좋아, 좋아. 어 <목소리> <laughs> 공부하고 있어라고 했는데 어 s i 돌아다 a g e And b e c 어 u s e Jackdaw had followed 조심히 map they contained, We've placed the book on the pedestal as you asked. That you have come this far tells me that you possess <laughs> extraordinary magical ability. <laughs> <That> <laughs> the <potential laughs> and power of which will unlock should you prove yourself worthy. The location of each of four trials will, in time, appear on the <laughs> map. Trials that will test you and give you access to invaluable knowledge. Trials that you must complete on your own. 첫 번째 시험 목숨 다섯 개로 통과하기? 아니 그렇그 정도로 어려워? 그냥 싸우면 되는 거 아닌가? 제가, 교수님 조심하세요. 제가 새로 마법 을 배웠거든요.